자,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삼백오십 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삼백오십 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삼백오십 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헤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성경 말씀 에베소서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칠 면 정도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신약성경 삼백십칠 면 정도. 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자, 오늘은 어, 에베소서의 이제 거의 마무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마무리 부분을 하면서 이 바울은, 바울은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단순히 그저 좋은 어, 덕담 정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실제적이고 절실한 요청, 영적인 중요한 그 어, 원리와 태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 믿음의 삶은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능력의 삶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보면은 보이지 않는 그 전쟁의 삶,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고 때로는 눈앞의 현실 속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그런 수많은 공격을 우리가 경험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그렇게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두려움, 또 유혹, 낙심, 분열 이런 것들을 경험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우리가 겪는 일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 전투이기 때문에 많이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싸움의 실체를 알고 대처를 잘 해야 됩니다. 우리가 먼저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우리의 일의 배후에서는 이 마귀가 우리를 자꾸 넘어뜨리려고 우리를 괴롭힌다는 그 영적 싸움이라는 실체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가 자꾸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여러 가지 간사한 아주 교활한 수법을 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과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람이나 환경이나 여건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뒤에서 일하는 영적 세력과의 싸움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알지 못하고 여기에 눈을 뜨지 못하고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면 보이지 않는 세력에게 계속 휘둘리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일어나는 많은 불화, 또 교회에서 생기는 갈등, 또 마음속에 찾아오는 절망과 두려움, 헛된 생각, 때로는 신앙을 포기하고 싶게까지 하는 여러 가지 유혹, 이런 것들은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감정이나 상황이 아니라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마귀의 교묘한 공격일 수 있습니다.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사실을 모르면 싸움의 본질을 잘못 이해하게 됩니다. 그저 보이는 현상 속에 나타난 사람을 탓하거나 또 상황을 탓하거나 그러지만 이 오늘 말씀은 그 배후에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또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 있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우리의 눈을 들어 열어서 싸움의 실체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누구하고 상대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보이는 상황, 또 눈앞에 사람과 싸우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배후의 영적 실체와 싸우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니까 이 잘못된 데 힘을 쓰고 이 표적이 잘못되고 그래가지고 매번 결국은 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존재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러한 영적 전쟁을 아주 아주 실제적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이제 글을 쓰고 있는데 마귀가 아주 그 자신을 굉장히 조롱하는 듯한 그런 강한 유혹과 이 혼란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 순간 이 마틴 루터는 얼마나 화가 났는지 곁에 있던 잉크병을 벽에 던지면서 이 악한 마귀야 물러가라 라고 하면서 그렇게 태도를 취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 마귀가 눈앞에 실제적으로 나타난 것은 아니었지만 그만큼 이 종교개혁을 이루고 하는 데 있어서 뒤에서 마귀가 끊임없이 괴롭히고 그런 것들을 이 경험을 한 것입니다. 루터는 그런 순간마다 말씀과 기도로 맞섰고 결국 흔들리지 않고 이 싸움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싸웠기 때문에 종교개혁도 이 승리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신앙의 연조가 높을수록 이 안목이 발달합니다. 신앙의 싸움은 결코 보이는 존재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싸움입니다. 배, 보이는 존재를 통해서 역사하는 배후의 악한 영과 싸워야 됩니다. 사탄은 숨어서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그러한 뒤에 숨어있는 사탄을 꿰뚫어보고 영적으로 대처해야 됩니다. 이게 영적 승리의 가장 중요한 그런 관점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도 뭐라고 그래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티나게 하지 않습니다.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우리를 자꾸 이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갑자기 막 마음에 이 분노가 막 그냥 끓어오르고 또 마음이 격동돼서 나도 어찌 할 수 없는 상태가 돼서 굉장히 감정적이 되고 또 현실과 사람에 대해서 끊임없는 원망과 불평이 나오고 그러면 마귀가 우리를 격동해서 넘어뜨리려고 한다라는 것을 알고 영적으로 맞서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영적으로 그럼 맞서는 그런 방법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 입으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신갑주는 전, 어, 몸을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돌봐가면서 이 대비를 하라는 거죠. 영적 이 전투에서 성도가 반드시 준비해야 될 무장을 가리킵니다. 군인이 전쟁터에 갑옷 없이 나아가면 이, 어, 방비가 허술한 거죠. 마찬가지로 이 성도도 전신 갑주 없이 이 신앙의 싸움에 임하면 쉽게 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신갑주를 취하라라고 말씀하면서 이 전신갑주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허리는 몸의 중심을 잡는 부분입니다. 이 우리 기독교인의 삶에 있어서 중심을 잡아주는 것은 이 말씀입니다. 말씀. 그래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의 진리가 우리 삶을 붙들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 늘 말씀을 가까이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듣고 되뇌이고 말씀이 우리 생각을 지배하도록 해야 됩니다. 또 의의 호심경이라고 했습니다. 가슴을 이 보호한다. 그래서 호심경이라고 하죠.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를 덮을 때 정죄와 유혹에서 이 보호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것은 우리 자신 때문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때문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때로는 나의 부족함을 보고 실망할 수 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까지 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믿음의 싸움에 임해야 됩니다. 또 평안의 복음의 신이라고 했습니다. 발에 신는 신은 움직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이 성도의 삶의 평안과 승리를 가져옵니다. 또 믿음의 방패라고 했습니다. 방패는 적의 공격을 막습니다. 믿음이 없다면 시험과 유혹에 쉽게 쓰러지지만 믿음은 사탄의 불화살을 막아냅니다. 늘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동행해 주신다. 자기 아들을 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다. 나의 형편을 아시고 도와주신다 라는 이 믿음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또 구원의 투구라고 했습니다. 머리를 보호하는 투구는 어, 이 영적으로 구원의 이 확신을 의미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못나고 내가 연약하고 어, 내가 부족할 때도 하나님이 에, 그런 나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시고 나는 내 의가 아니라 그 공로로 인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언제나 기억하고 나아갈 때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성령의 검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일한 공격 무기입니다. 검은 예수님도 광야에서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주셨습니다. 우리도 늘 부족해도 말씀과 기도 속에 구원의 확신과 주님의 도우심을 갖고 나아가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나는 어, 무엇보다도 내가 지금 말씀과 기도 속에 그러한 확신을 갖고 사는가를 늘 점검해야 됩니다. 완전하다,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일정 수위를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좀 영적인 부분에 부족했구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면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영적으로 체험받고 그러면서 나아가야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 속에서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가면서 이제 주님 안에서 끝까지 강건할 수 있고 그 강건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로 무장하고 말씀으로 새 힘을 얻고 성령의 도우심을 붙잡아야 끝까지 설 수 있습니다. 내 힘과 능력이 아닙니다. 내 지혜가 아닙니다. 내 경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힘과 능력을 의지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 넘어집니까? 왜 시험에 듭니까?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 싸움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어, 넘어지고 시험에 듭니다. 또 알면서도 내 힘과 내 지혜, 내 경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얕보고 결국은 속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나 속고 넘어질 수 있음을 알고 늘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삶은 영적 이 전쟁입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진리로 허리띠를 동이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말씀의 검을 붙잡고 무시로 기도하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면 어떤 시험과 유혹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잠시 속고 잠시 넘어질 수 있지만 금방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영적 싸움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이 영적인 안목을 갖고 보이는 환경이나 사람과 싸우지 말고 말씀과 기도로 영적인 싸움을 하심으로 늘 주님이 주시는 승리가 우리 삶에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씨름하고 있는 문제도, 지금 나를 괴롭히고 있는 여러 가지 사람이나 일들도 결국은 영적으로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그러한 깨달음을 주시고 풀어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와 어둠에서 불러주시고 그 세력으로부터 해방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악한 마귀는 여전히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눈에 보이는 사람과 환경과 싸우지 말고 영적으로 싸움을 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로 무시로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 우리 삶에 승리가 넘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우리 삶을 궁극적으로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악한 세력의 실체를 바로 알고 믿음으로 싸울 때에 삶의 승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도 우리가 씨름하는 여러 가지 일들도 결국 하나님 안에 달려있음을 알고 오늘도 믿음으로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시고 그 능력을 경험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